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담산자님 그만! 그만 연두님! <laughs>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재밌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데이브 더 다이버. 요새 아주 핫한 게임이죠. 이제 해양 다이버 어드벤처 플러스 초밥집 경영이 섞인 아주 재밌는 게임이에요. 제가 신작 나오는 날에 <laughs> 너무 재밌어갖고 엄청 달려서 프로모션은 처음부터 <laughs> 진행을 해야 되는 것 같았지만 너무 혼자 재밌게 많이 즐기는 바람에 공략방송, 공략방송, 공략방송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에 지스타 가서 스위치용으로 플레이를 해볼 수 있습니다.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잠자기 전 이렇게 해보는 느낌으로 방송 진행을 더 하면은 스토리 진행하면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혼자서 노가다를 <laughs> 파밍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갖고 혼자서 돈 노가다를 좀 했더니 돈이 좀 많네요, 여러분. 자, 일단은 게임이 어떤 식이냐면 낮에 횟감을 구해갖고 이제 납품을 해야 됩니다. 이 게임 하면은 이렇게 상어들이 있어요. 상어. 근데 여기서 실패하면 배 뚫려서 바로 죽는다. 맞지? 아니, 여기 무슨 상어 파티요? 공략방송 보여주겠다는데 이러다 죽겠는지? 여러분 잠깐만.
안녕하세요. BJ 상어입니다. 오늘 방송은 데이브를 먹는 방송입니다.
아, 안 돼. <laughs> 먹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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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힌다. 자, 이렇게 연타하면? 오, 뭐야 이거? 뭐지? 아니, 잠깐 소론이 있었어요. 반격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았는데. 반격기? 아, 몰라. 반격 해본 적이 없어. <laughs> 공략방송이랬는데 <laughs> 저는 맨날 완벽한 피지컬로 한 대도 맞지 않고 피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은 굉장히 당혹스러운데요. 조용히 하세요. 어허, 지금 남의 프로모션 망치려고 이 사람들이. 헐, 쟤 잡아봅시다. 이 상어는 착한 상어래. 상어 맞아? 오, 근데 얘는 공격도 안 해요. 이렇게 빨갛게 뜨는 게 아니면 대부분 착한 애들이야. 아, 뭐야, 이게 나 공격하는데. 아, 얘들아, 얘 독 있어, 독. <laughs> 뭐가 착해요? 어? 세상에 착한 물고기는 없다. 아, 위험한 생물의 기운이 느껴진대. 아, 보스전. 죽으면 아이템 다 날린다, 얘들아. 심해의 동굴. 식으로 약간 타이쿤 느낌의 세이브. 진짜 보스네. <laughs> 저게 뭐야? 저렇게 큰 늑대 장어가 있단 말이야? 에라 모르겠다. 장어래, 얘들아. 아니, 꼬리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니? 와, 진짜 단단해 보이네.
지금부터 이 방송은 늑대장어의 연두초밥 오마카세 방송이 되겠습니다.
빛나는 꼬리 부분 뭔가 약해 보여. 딜타임 알 것 같아. 자, 여기서 오, 쉣. 이러고 꼬리 지나갈 때. 와, 왜 여기서 오는데? 안 대박에 못 때렸어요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어디서 오냐? 어디서 오냐? 오른쪽에서 오네. 오른쪽에서 와요. 자, 위, 아래.
딜이 안 박혀! 딜 안 박혀. 아니, 이거 안 박혀. 작살 안, 딜 안 들어가나봐. 총으로만 때려야 되나봐. 프로모션이다. 공략 방송을 보여줘야지. 반면교사. 공략 방송을 보여주면 안 돼. 해냈다! 해치웠나? 아니. <laughs>
자, 저 앞쪽에 있는 큰 불 보이지? 저희가 마을로 가는 입구야.
자, 이제 인어의 마을에 갈 수 있게 됐어. 촌장 텐진의 집. 촌이래, 얘들아. 촌. 내 라모, 내 딸. 아, 촌장님 눈빛이 이응시은 이응인데? 촌장님 눈빛이. <laughs>
아니, 옆에 이자는.
파란 매너티를 잡아왔다고 생각했는데. <laughs> 아, 생선인 줄 알았다. 아니, 근데 그렇게 착각할 수 있겠네.
요새 이 근처에 이상한 현상 일어나는 건 알고 있죠? 갑자기 땅이 흔들린다든지 건목에 얼음이 녹는다든지 말이에요.
그치. 역시 촌장.
이거 보세요. 가만히 있으면 정말 큰일이 날 거라고요. 제가 인간 바다에서 대왕 오징어에게 납치됐을 때 여기 이 데이브란 사람이 도와줬어요. 이 사람한테 부탁해봐요. 인간이라고 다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닐 거예요.
아니, 내가 왜? <laughs> 아니, 설령 내가 원한다고 해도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을 거란다. 아니, 내 의사는 먼저 이자가 마을의 신뢰를 얻어온다면 진지하게 생각해보... 아니, 안 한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돈을 모으자. 이 게임이 또 재밌는 게 이렇게 요리 연구를 할 수 있어요. 이거 하나 해보자. 이러면은 이제 컷신이 나와요. 어머, 뭐야 이거. 어머, 이 컷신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이렇게 도트를 아주 맛깔나게 이렇게 딱 찍었어. <laughs> 딴 거도 또 연구해볼까? 자, 이렇게 특정 재료가 많이 있으면 연구를 하잖아요. 그럼 이렇게 컷신이 나옵니다. 보라성게! 아니, 보라성게가 32원밖에 안 해? 이거 개비싸게 팔 수 있는데? 가성비 좋은 거. 그래요. 내가 먹고 싶은 초밥이 아닌 비싸게 팔 수 있는 초밥을 내놔야 됩니다. 지금 맨 위에 보이는 건 돈이고요. 그 아래에 있는 거는 그걸 먹었을 때 손님이 만족도예요. 그럼 우리는 그걸 봤을 때 이제 가장 돈을 많이 뜯어낼 수 있으면서 지금 봐봐요. 상어가 그렇게 비싸다. 딱 두 점 파는데 개 비싸. 와, 해파리를 112원에. 맛이 더럽게 없을 것 같지만 왠지 모르게 비싸게 팔 수 있는. 이게 도대체 이제 초밥집인지 상어 초밥집인지. <laughs> 유일한 상어가 아닌 건 해파리 초밥뿐이다. 자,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어 풀세트. 그럼 이제 주인공은 뭘 하냐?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음료를 따라드려야 돼요.
이렇게 제발 넘기면 안 돼. 넘기면 욕 먹어요. <laughs> 어우, 손님이 너무 빨리 와갖고 이것도 막 갈아줘야 돼요. <laughs> 와사비도 갈아주고. 아이고 바빠. 아이고 바빠. 좋아. 지금 저기 손님 화나고 계십니다. 이것도 이렇게 모아서 거품이 20%. 이거 좀 잘하기 힘들지 않음? 계속 흘러 넘침. 됐어. 와, 돈 얼마 벌었냐. 오, 매기마우스 초밥. <gasps> 와, 2000! 점점 이렇게 뚫고 있죠? 자, 그러면은 웨폰샵에서 이런 걸 제작을 하면은 이거 다 열면은 뭐 생긴다고? 자, 세상에나. 아주 웅장해. 천지창조. <laughs> 오케이. 업그레이드. 수면 라이플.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? 딜은 화속성이 제일 잘 나온다고요? 수면 화살 아니면 수면. 기존 무기는 사라집니다. 어머머머머머머. <laughs> 새로운 컷신. 오, 화력 테스트. 아씨. 이상한 거 봐. 어지럽네 진짜. <laughs> 아유, 제작자님 대체. 아주 이런 옛날 감성 타이쿤류 너무 간만에 해서 너무 재밌게 즐겼습니다. 이번 지스타 11월 17일부터 20일까지 넥슨 부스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튼 유튜브 이거 방송에 올라가면 고정 댓글에 찜하기 이벤트가 있어요. 제가 그거는 이제 유튜브 영상 그 아래에다가 적을 테니까 거기서 이제 여러분들도 꼭 확인해 주세요. 여러분들 아주 재밌는 게임, 꿀잼 게임 데이브 더 다이버였습니다.